자, 상대가 레넥톤, 킨드레드까지 나왔네요. 당연히, 당연히 방어력부터 봐가지고, 어, 몰락검 나온 다음에는 이길 수 있으니까 몰락 트포 스테락 트릿하면 제일 무난하겠네요. 이야, 집공 레넥톤에 집공 킨드에 이게 씨, 폭딜 지르겠는데? 그리고 우리는 잭스 정복자, 우디르 정복자, 지속딜과 폭딜의 싸움인데? 신난데 아주.
덤벼보아라.
싸워버려, 싸워버려. 아이고.
First Blood.
속박 찍었네. 속박이랑 W죠. 이거는 좀 방심했죠, 저 친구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좀 오래 있었어. 이거 좀 오래 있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디르 말이 맞아요. 다 왔으면 이거 와, 잭스 가잖아요? 더블 킬 나왔습니다. 진짜 더블 킬이었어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좀 이상하게 됐네. 아, 탑케이 만나보셨어요? 네, 한 번 만나봤어요. 와, 정복자 쌓는 스테이, 속도가 너무 빠르더라고. 뭔 소리야. 뺄라면 뺄 수 있었잖아 방금. 그러니까 우디가 좀 욕심부린 것 같아요. 이건 맵, 맵 보고 있었거든 분명. 럭스 혼자 하나 싶어서 싸운 것 같은데 일단은 일 킬 먹은 친구를 상대해야겠네. 칼. 와,
짜잔, 내가 돌아왔다.
W 찍은 레넥톤입니다. 에이씨, 당겨야겠네. W예요, 쟤. 분노 쌓고 있죠?
덤벼보아라.
아이샹. 이렙 조심, 이렙, 이렙 조심. 자, 킬 먹었습니다. 조심해야 돼, 이렙. Q 찍었을까, 이제? W 찍었을까? W, Q 찍었다는 건?
내가 상대하지.
아샹. 너무 평타가 방금 욕심부렸다. W 남아있고요. Q 한번 긁혀야겠네, 이거는. 어, 어 잠깐만, 아샹.
다음은 누구지?
삼 찍어버리면 이제 못 들어간다.
내가 상대하지.
뼈방패 믿고 딜 그냥 빡세게 하네. 저 강화인데. 아샹. 킨드 면상 보이고.
짜잔, 내가 돌아왔다.
나 라인 밀어야 돼, 나는. 아, 라인 다 못 밀었네. 이거는. 알아서 라인 밀어주네요. 오케이.
덤벼보아라.
열심히 미네. 텔 타기 싫었는데 타야겠다, 이거는. 라인이 다 박히겠다. 집 가기 싫겠죠? 분노로 쌓, 쌓여있겠다.
공격 준비 완료.
음, 와드 받고 다시 올라옵니다. 그냥 밀리는 게 낫겠네요. 쟤 지금 뼈방패 돌아가지고 저렇게
이제 내 차례.
지금 이, 이, 이 스킬 쓰는 거 라인 미는 거예요, 이게. 이 스킬 쓰면서 왔잖아요. 이거 지금, 이거 지금 라인 밀려고 하는 겁니다. 킨드랑 같이 와서. 아, 골 때리네, 진짜.
공격 준비 완료.
분노 꽉 차있죠? Q 긁으려고 오거든, 이거? 아이샹. 안 긁혀도 되는 건데, 이거. 뒤에 아직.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엄마, 이건 잡아야 돼. 아, 나 주지, 이거. 반격 없는 잭스죠? 이거 미니언 버리게 하려고 할 거거든, 이거.
시작.
어떻게든. 오케이, 그냥 가네. 삼십육 레벨 레넥톤. 그냥 뼈방패로 그냥 맞아버린다, 계속 이제. 뼈방패를 사용해서 계속 그냥 맞아버려요, 그냥.
시작.
때려라, 잭스야. 나 뼈방패 있다. 나 그냥 이 스킬 아낄란다. 아, 그 표현이요? 마음에 들었어, 저 굉장히. 육 찍죠? 밀고 갑니다. 잭스는 집 한번. 쟤는 집 안 갔다 왔고. 한 라인 더 밀고 싶은데, 어떻게든. 아샹.
내가 상대하지.
아, 까비. 궁 때문에 다이브는 힘들어요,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와, Q 한번 갈길 때마다 피가 엄청 차네, 진짜. 라인 밀려고 할 것 같지, 지금?
다 다음은 누구니?
와, 피해 복 봐. 왜 빠지라는 거야? 아, 미드 안 보이는구나 지금. 아, 아 뒤에 럭스도 있었네 어차피. 와, 그냥 죽네요 이게. 근데 죽진 않을 것 같았는데. 심지어 방금 레넥톤이, 아 맞다, 쟤 아까 칼 싸웠었지. 그러고 보니까 내가 좀 더 조심해서 하는 건데 이건.
덤벼보아라.
레넥톤 아까 여기서 일 킬 먹고 왔었잖아요. 저 지금 좀 더 딜 잘 나오는 상태인데 내가 좀만 사렸어 하는 건데. 에이씨, 일단 풀 빠졌으니까. 근데 아마 쟤가 풀로 쓰고 저를 못 잡았다고 해도 제가 쟤를 못 잡았을 거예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뒤에 럭스 있어가지고. 아, 대포, 대포 못 먹었네. 자, 레넥톤이 첫 템으로 뭘 준비해 올까요? 설포시자 만에 가나?
내가 돌아.
top 좀 부탁해. 오, 신성한 파괴자. 자, 흠나 떴다.
공격 준비 완료. 내 차례.
잡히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 고마워 리산. 갱 성공은 못했지만 괜찮아 이거라도.
시작이다.
다이브? 아, 샹.
공격 준비 완료.
우디르가 일단 카정에 힘을 줬네요. 아, 이렇게 되면 리산만 손해봤는데? 리산만 손해봤어요. 레넥 개사기챔이요? 개사기챔은 아니죠.
덤벼보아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가 그냥 잘 피한 거지 갱을.
적 더블 킬.
레넥톤 어디 갔지? 어, 텔포 텔 텔포. 레넥 텔포 떴다. 텔 탔어 레넥톤. 싸울 필요, 싸울 필요, 싸울 필요 없잖아 이거. 아이고,
시작이다.
싸울 필요 없잖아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또 킬 먹었네.
싸울 필요 없잖아. 텔 타고 갔는데. 신화템 뜰라나요 이거?
덤벼보아라.
그냥 잭스 텔 돌아오니까 그냥 먹읍시다 계속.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지금 잭스야 빠져라 그거예요. 잭스야 얼른 빠져라. 라인 안 밀어? 갔다 옵시다 그러면.
내가 상대하지.
신발부터 이제 그냥 이걸로 가자. 아, 라인 이제야 미네. 음, 승률 보고 키워주려고 한 것 같아요. 가능성 있긴 하네요.
내가 상대하지.
레넥톤 텔포 없을 때 한 라인 더 밀어서 얼른 박아버리죠.
짜잔, 내가 돌아왔다.
잭스는 일단 몰락 뽑으려면 좀 한 세월이네요. 좀, 좀 두드릴게요. 어차피 깰 수는 없겠지만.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또 어디 갔냐, 레넥톤? 왜 안 오죠? 그냥 깨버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튕겼나? 왜 안 오죠? 왔네. 뺍시다. 정글이나 먹읍시다 가서. 한번 홀딩하지 않을까요? 이거? 어, 밀어주네요. Thank you. 아, 머리야, 씨. 템 떴어요. 아, 점화석까지 떴네. 아, 먹고 올걸, 빨리. 빨리 먹고 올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레넥톤 또 어디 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이렇게 계속 라인 비우지, 레넥톤? 레넥톤 미드? 아, 일 났네. 욕 나갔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레넥톤 늘어난 거 봤잖아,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이건 좀 의외인데요, 저거?
공격 준비 완료.
트리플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건 좀 의외네요. 저렇게 죽어주는 거.
내가 상대하지.
빡캐리 하셔야겠는데요. 그러게 말입니다. 좀 바쁘네요, 이 판. 저 궁 있나? 어, 뭐야?
내 차례.
아, 뭐야, 방금? 와! 와! 방금 뭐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내가 방금 잘못 눌렀나? 제가 방금 잘못 눌렀나요, 뭐를? 내가 방금 뭐 잘못 눌렀나? 아니, 아, 제가 방금 잘못 눌렀나요?
짜잔.
내가 방금 점멸 쓰기 전에 반격을 써버렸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아, 킬 양보해줬는데. 얼, 킬 양보해줬는데.
덤벼보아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기랄.
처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새끼.
덤벼보아라.
레넥톤 좀, 생, 좀 생각을 했죠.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미니언이랑, 미니언이랑 같이 때려서 피입을 더 많이 하겠다. 레넥톤도 나름 생각을 했는데,
공격 준비 완료.
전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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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령 쳐야죠, 전령, 전령 쳐야죠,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 먹어주고. 다음 용 일 분. 나이스 백 원. 아싸. 어, 팔백 골드. 달, 달달하다. 돈이 애매하네요. 근데 이게 진짜 온기 도끼가 되게 비싸요, 진짜. 이게 내가 봤을 때 이거는 공격력 십오에 공속 십오거든? 근데 이거 능력치 치고는 좀 비싼 것 같아. 상당히. 육백오십, 사백오십 조합 골드. 이동속도 증가가 있긴 한데 좀 이거 좀 에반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다음은 누구지?
와, 렙차가 지금도 안 좁혀지네. 저 뒤에 누구 있나 지금? 아, 뒤에 누구 있어요. 여태 안 먹고 있다가 갑자기 앞으로 나왔죠. 뒤에 누가 있어요. 이건 카이사까지 오는데?
짜잔, 내가 돌아.
뺍시다 그냥. 레오나까지 온다 이거. 이렇게 용 가져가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용 가져가야 돼.
내가 상대하지.
샷. 아, 다 먹어버리냐 그거. 용 봐야 돼 지금. 잭스 집 갔다 오고요. 텔 준비해야 돼요. 삼 일치 안 나오네. 돈 아까 팔면 나오나? 일오삼삼원. 잠깐 기다려야겠는데? 아, 안 나오네 그래도. 빨리 와야 돼 우디르.
짜잔, 내가 돌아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이거.
더블 킬.
잭스 완개한다.
야잭다님이 천 원을 후원했습니다.
아, 천원 감사합니다.
마무리.
아, 사 킬 나이스. 사 킬 챙겼다. 그냥 펜타 각이었는데 좀 아쉽네요. 카이사 노플.
공격 준비 완료.
이거 혼자 먹으러 하고 잭슨 bottom 가는 게 나은데 차라리 이건. 혼자 먹으러 하고 잭슨 bottom 갑니다. 에반쭈 나이스. 그렇죠. 우리 팀원들이 레넥톤 텔포라든가 이것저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건데 잘 버텼다 우리 팀. 그래도 그동안 타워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어. 바위게 먹는 건 좀 욕심인 것 같고 템 뽑으러 갑니다. 바로 스테라까지 준비합시다. 아, 싸우는 팀원들 목소리 싹 들어가네요.
내가 상대.
그렇죠. 잭스가 뭐 비공식 quadra를 먹었기 때문에. 아, 판단 좋았어요. 여기서 레넥톤이 타워를 이렇게 밀러 왔잖아요. 뒤에 킨드도 있었고 거기에 레오나 카이사 같이 올라오고 있었죠. 그거 그냥 타워 주고 피해준 다음에 쟤를 집 갔을 때 야, 레넥톤 잡고 잭스는 집 갔다 텔포로 용 먼저 합류해서 터뜨리기. 어, 운영이 방금 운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뭐 텔도 예술이었지만 텔 쓰기 직전이 좀 확실히 예술이긴 했어요. 텔 쓰기 직전. top 그냥 주는 판단도 좋았고.
준비 완료.
어? 이거 지금 미드 포기하는 건데, 이렇게 되면? 미드 포기하는 거죠? 리산드라 따라가는 거?
짜잔, 내가 돌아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이브는 좀 어렵고. 햇바론? 햇바론? 햇바론 가능한데? 럭스랑 이거 bottom이었으면 바로 갈만해요. 보띠오님들, 우리 빠르게 빠르게. 렌스, 렌스 텔프 없어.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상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터뜨려줘. 기동신. 아, 기동신이다. 정글러 죽었네요.
내가 상대하지.
아, 바로 쳐 이걸? 럭스 살아있는데? 럭스 공격세 뺏길 것 같은데 이거? 럭스 공격세 뺏길 것 같은데? 아, 다르킨 케인이요. 정복자 든 다르킨 케인 힘들어요. 그거 다르킨 케인이 쓰는 W를 다 맞으면 집니다. 아무리 잭스라도. 이거 이상하게 잘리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말 또 이상하게 죽었네. 잭스 bottom 보내고요. 김태현님 안녕하세요. 루비카운님 반가워요. 잭스 단점 있나요? 라인전이 굉장히 힘들죠. 잭스란 챔피언. 라인 유지력도 없지. 초반 맞딜도 빈약하지. 다르킨 케인 셉니다. 그거 함부로 그거 쉽게 볼 거 아니에요.
덤벼보아라.
넘겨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넘겨주고 나이스. 풀 빠진 건 좀 아쉽긴 한데 너 그거 다 먹어야겠냐 근데? 뭐?
내가 상대하지.
풀 쓰고 잘하면 한데 그냥 카이사. 나이스.
싸워! 끝내, 끝내, 끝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뭐야 이건. 반격! 어우, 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광역 피해를 이십오 퍼센트 감소시켜봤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따였네, 그 와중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분이 게임을
와, 역시 스테락. 세 명한테 맞았기 때문에 보호막량도 장난 아니죠. 아, 엄청 싸우네. 엄청 싸워. 엄청 싸워. 이렇게 게임 이겼는데 싸워요, 애들은. 왜 이럴까. 음, 잭스가 그래도 초반 라인전 할 때 많이 힘들긴 했어요. 아, 많이까지는 아니고 일단은 뭐 애가 집공 든 상태에서 그냥 뼈방패로, 야 잭스야 반격 안 쓸 거야? 반격 써라. 아빠가 주거든요. 반격 쓰, 쓰면 어 그냥 이 스킬도 안 써버려요. 그냥 맞아주면서 나 뼈방패 있어, 한번 때려봐 라는 식으로 했기 때문에 유주랑 밀리고 하다 보니까 좀 씨에스도 많이 밀리고 전멸 킬각 때문에 한번, 한번 잡혔는데, 그래도 레넥톤의 라인 비운 사이에 포탑 방패 싹 다 채굴하고 씨에스도 복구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이렇게 각이 나왔네요. 가장 좋았던 건 아까 레넥톤이 미니언 안 먹다가 갑자기 앞으로 나왔잖아요. 보니까 어 뒤에 킨드 오고 있죠. 어 또 보니까 레오나랑 카이사 오고 있죠. 타워 버리자 판단 좋았고요. 그리고 레넥톤이 타워를 밀고 나머지 애들 빠졌을 때 우디르와 함께 레넥톤 잡아주고 곧바로 집 갔다가 텔포 타서 싹 다 터뜨렸죠. 거기서부터 게임, 게임이 터졌네요. 아, 딜량도 일 등. 이게 잭스죠. 훌륭했다.